지금처럼 무더운 날 물 한 컵만 마셔도 기운이 쭉 빠지고 아침에 눈을 떠도 몸이 천근만근이십니까? 밤에 아내와 눈이 마주쳐도 이젠 피곤하다는 말만 입에 맴도시나요? 혹시 이렇게 느끼신 적 있으실 겁니다. 예전 같지가 않아. 남자로서 점점 무너지는 느낌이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릴 이 조합은 바로 그 무너진 자존심을 다시 세울 수 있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정력에 좋다는 홍삼? 물론 좋죠. 하지만 홍삼보다 더 강력하게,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자연스럽게 남자의 몸을 깨우는 음식 조합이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60대 이후 남성들의 정력을 폭발시킨 회춘 식단 3가지, 그리고 중요한 건 매일 이 시간에 먹는 것입니다. 타이밍까지 맞추면 효과는 배로, 몸이 다르게 반응합니다. 안녕하세요. 63세 한의사 박선화 원장입니다. 30년 넘게 중년 남성들의 기력 저하, 성기능 문제, 활력 회복을 연구해왔고 수많은 환자들의 얼굴에 다시 자신감의 웃음을 찾아드렸습니다. 남성의 정력은 약이 아니라 음식 조합으로 자연스럽게 살려야 합니다. 특히 매일 반복할 수 있어야 진짜 내 것이 됩니다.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홍삼보다 강력한 3가지 음식 조합, 그리고 의사들이 감탄한 그 놀라운 식단의 정체를 낱낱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면 분명 후회하실 겁니다. 왜냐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 음식 조합으로 다시 밤의 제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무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신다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60대 이후 남성의 정력을 폭발시키는 음식 조합 3가지를 한의학적, 의학적, 그리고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돌려 말하지 않겠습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이 3가지 조합은 그냥 드시지 말고 매일 오후 5시에서 6시 사이 저녁 식사 전 공복에 드십시오. 이 시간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자연 분비가 가장 활발해지는 골든타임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조합은 마카, 호두, 검은깨입니다. 페루의 인삼으로 불리는 마카는 이미 수많은 연구에서 남성의 성기능 개선에 효과가 있다고 입증된 식품입니다. 2024년 발표된 국제의학 저널에 따르면 마카를 12주간 섭취한 중년 남성들은 발기력, 정자수, 성욕이 모두 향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한의학에서는 정을 보충하는 대표 식품인 호두와 검은깨를 더합니다. 호두는 신장의 정을 채워 남성의 근본 에너지를 끌어올리고 검은깨는 간과 신장의 기능을 회복시켜 노화로 인한 피로감, 정력 저하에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저는 실제로 이 조합을 환자들에게 공복에 꿀과 함께 섞어 하루 한 스푼씩 섭취하도록 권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섭취한다면 몇 달 지나서 얼굴빛이 달라지고 체온이 올라가며 무기력했던 분들이 밤에 다시 스스로를 찾는 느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조합은 낙지, 부추, 달걀 노른자입니다. 이 조합은 야한 식단이 아닙니다. 과학적이고도 전통적인 정력 회복 레시피입니다. 낙지는 고단백, 고아르기닌 식품입니다. 아르기닌은 발기력을 좌우하는 산화질소 생성을 촉진시키는데 이 물질은 혈관을 확장시켜 음경의 혈류를 몰리게 만드는 핵심 요소입니다. 즉, 낙지는 천연 발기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여기에 부추는 한의학에서 양기를 끌어올리는 대표 식품입니다. 부추즙을 아침마다 짜서 드시는 분들 중 그 부작용 때문에 부인과 따로 자야 했다고 말할 정도로 그 효능은 이미 입증됐습니다. 달걀 노른자는 콜레스테롤이 높다고 꺼리는 분들이 있지만 사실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의 원료가 바로 콜레스테롤입니다. 적절한 섭취는 오히려 호르몬 균형을 바로잡고 활력을 올려주는 핵심 열쇠가 됩니다. 이 세 가지를 함께 볶거나 샐러드처럼 먹으면 몸이 뜨거워지고 기운이 등에서부터 서서히 끓어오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조합은 토마토, 브로콜리, 올리브오일입니다. 정력과 전립선 건강은 함께 간다. 이건 제가 늘 강조하는 문장입니다. 60대 이후의 남성들은 단순히 성기능만 좋아져선 안 됩니다. 전립선 염증과 혈관 건강이 함께 좋아져야 진짜 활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 풍부한 대표적인 항산화 식품으로 전립선암 예방과 세포 노화 방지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물질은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향상시켜 남성 성기 주변의 혈류 개선에 핵심적으로 작용합니다. 올리브오일은 지중해 식단의 핵심으로 건강한 지방 섭취를 통해 혈관을 탄탄하게 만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결국 이 조합은 정력의 가장 근본적인 기초 체력과 혈관 건강을 만들어주는 공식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제 환자들에게 늘 말하고 있습니다. 무조건 강한 것, 빠른 것만 찾으면 몸이 망가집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조합을 일정 시간에 맞춰 꾸준히 드신 분들은 약을 안 먹어도 병원에 안 가도 밤이 다시 기다려졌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정력은 기적처럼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습관과 음식으로 만드는 과학입니다. 지금 알려드린 이 세 가지 조합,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십시오. 몸이 달라지면 마음도 달라지고 관계도 달라집니다. 진짜 회춘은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한 가지 잘못된 습관이 있으면 효과를 반감시킨다는 점입니다. 저는 30년간 수많은 남성 환자들을 만나면서 늘 같은 패턴을 봐왔습니다. 밤에 늦게 먹고 바로 눕는 습관, 술과 자극적인 음식에 길들여진 입맛, 그리고 무엇보다 움직이지 않는 생활이 정력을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혈액순환과 호르몬 대사가 둔해지기 때문에 음식으로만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회춘은 반은 식단, 반은 움직임입니다. 제가 권하는 운동은 하체 중심의 간단한 순환 운동입니다. 왜 하체냐고요? 남성의 성기능은 골반과 하체의 혈류량에 절대적으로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하체가 약해지면 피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피가 없으면 아무리 호르몬이 많아도 무용지물입니다. 특히 효과적인 운동으로는 앉았다 일어나기의 기본 스쿼트, 계단 오르기, 발끝 들기와 종아리 펌핑 운동의 세 가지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모두 실내에서 하루 10분이면 충분히 가능한 운동입니다. 중요한 건 매일 하는 것이고 반복적으로, 그리고 저녁 식사 전 혹은 아침 공복에 가볍게 하는 것입니다. 왜 하필 이 시간일까요? 미국 존스홉킨스대 연구에 따르면 공복 상태에서 하는 유산소 운동은 성호르몬 수용체의 민감도를 높이고 성기 주변 혈관의 반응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쉽게 말해 운동과 음식이 붙어야 효과가 터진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실제로 이 식단과 운동을 병행하도록 지도한 66세 환자 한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믿지 않았는데 한 달 지나고 나니 허벅지에 힘이 생기고 밤에도 몸이 스스로 반응하는 걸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정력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활력 전체가 되살아나는 변화입니다. 그러니 꼭 기억하십시오. 좋은 음식은 몸을 만들고 꾸준한 하체 운동은 그 힘을 발휘하게 만드는 스위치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단과 운동 반드시 병행해서 실천해 보십시오. 몸이 확실히 달라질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을 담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시간이 지났다고 남자의 정력이 사라지는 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그동안 제대로 된 방법을 몰랐던 것 뿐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음식 조합, 운동, 그리고 생활 습관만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그 순간부터 몸이 반응하고 무너졌던 발기력과 자존감이 다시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60대 이후 남성들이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나를 위해, 그리고 오랜 시간을 함께해준 아내를 위해 이제는 다시 남자의 자리로 돌아오셔야 할 시간입니다. 이 회춘 식단과 운동은 단지 정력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존재감과 에너지, 그리고 부부의 온기까지 되살리는 시작입니다. 혹시 실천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생기거나 몸에 어떤 변화가 느껴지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과 더 자주 소통하고 더 많은 꿀팁을 드릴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정력은 약으로 채우는 게 아니라 음식과 습관, 그리고 의지로 되찾는 삶의 힘입니다. 오늘 영상이 그 시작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